우리는 이렇게 대문 밖에만 나와도 이렇게 벚꽃이 그냥 장엄해가지고 황홀해요, 황홀해. 여기가 심원초등학교 안에 있는 벚꽃입니다. 우와, 옛날에는 창경원에나 가야 벚꽃을 봤는데 지금은 이렇게 코앞에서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네. 와, 엄청 크다. 벚꽃이 딱 두 그루가 있는데요. 와우, 죽여줍니다. 우리 남편도 벚꽃 찍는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지금. 죽여줘요. 죽여줍니다. 봄만 되면 아주 황홀합니다. 자, 오늘은 바람이 엄청 심하게 붑니다. 그래서 이렇게 벚꽃잎이 이렇게 휘날리고 있습니다.
봄의 정령?
벚꽃잎이 눈처럼 이렇게 쌓였습니다.